주님께서 <clears throat> 여러분과 함께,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.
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
주님 영광 받으소서.
그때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<clears throat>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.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, 아내와 자녀, 형제와 자매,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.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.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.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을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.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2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10,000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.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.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 앉으십시오.
<clears throat> 참 예수님, <clears throat> 오늘 <clears throat> 주님께서 <clears throat> 주님에게로 가는 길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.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, 어머니, 아내와 자녀, 형제와 자매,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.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것이 우리들이 주님에게 가는 길입니다. 저도 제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군대도 갔다 왔고 대학교도 졸업할 때가 됐는데, 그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제가 <clears throat> 주님에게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은 무엇이었냐면 부모님이었습니다.
제가 장남이고 집에 빚도 있고, 그런데 제가 부모님을 어떻게 <clears throat> 내버려 두고 갈 수 있을까? 그것이 저의 마음을 너무나 괴롭혔습니다. 인간적인 생각으로는, 유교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그것을 뛰어넘을 수 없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것이 주님에게로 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었어요. 누구든지 각자의 주님에게 가는 데 있어서 <clears throat> 걸림돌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. 자기 자녀일 수도 있고, 또는 <clears throat> 자기의 아내나 남편일 수도 있고, 자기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. 자기의 뜻일 수도 있고. 또 한편으로 걱정은 또 하나 무엇이었냐면, 만약에 갔다가 <clears throat> 실패를 하면 어떨까? 이런 걱정 두 가지가 가장 커다란 주님께 가는데 걸림돌이었어요. 그걸 뚫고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. 주님은 <clears throat> 모든 것이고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대단하다고 하는 아무리 귀중한 것도 하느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내가 지금 아무리 회장이고 대벌이고 하더라도 내가 오늘 세상을 떠난다면 그 모든 것들은 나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겁니다. 내가 일생을 아무리 저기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내가 이뤄놨다 하더라도 내가 오늘 세상을 떠난다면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겁니다. 또 내가 설령 이 세상에서 아무리 소중한 거를 다 이뤄놨다 하더라도 하느님 앞에 가서는 계산을 해야 될 겁니다. 나는 정말로 하느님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그 모든 일을 이루었는지. 그래서 우리들 모두는 주님께로 가는 길을, <clears throat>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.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걷든지 아니면 그것을 거슬러 가는 길을 걷든지.
저는 <clears throat> 제 자신이 혼자의 힘으로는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없었지만 제가 어느 날 이승훈 베드로의 묘지를 찾아갔습니다. 그 묘지를 찾아갔을 때 저는 그 순교자가 저를 도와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모든 걱정도 다 사라졌고 또 내 자신이 어떻게 <clears throat> 내 이 집안의 장남으로서 이 모든 일을 내가 어떻게 다 <clears throat> 무책임하게 버려두고 갈 수 있을까? 그런 걱정도 하나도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 내가 정말 부르심을 받았을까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도 아무런 걱정도 불확실함도 없었습니다. 마음은 너무너무 고요했고, 마음은 너무너무 밝았고, 마음은 너무너무 기뻤고, 마음은 <clears throat> 너무너무나 든든했습니다. 그리고 아무런 두려움이 없었습니다. 우리는 주님께로 가는 길을 갈 때 우리들을 가로막는 수많은 것들이 결국은 그 많은 가로막는 이유는 뭘까요? 그것은 내 안에 있는 생각이고 내 안에 있는 주장이고 내 안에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죠. 그것이 부서지지 않는다면, 주님을 통해서 부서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기의 세계 속에 갇혀버리고 마는 겁니다. 자기의 주장 속에 갇히고 마는 겁니다. 자기의 뜻에 갇히고 맙니다. 새가 <clears throat> 알에서 깨어난 새가 자기의 둥지에만 평생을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것은 더 이상 하늘을 나는 새가 될 수 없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비유를, 탑을 쌓는 비유, 적군과 싸우러 나가는 임금의 두 가지 비유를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. 우리의 신앙은 한편으로 전쟁을 하는 것이고 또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높은 탑을 쌓아가는 그러한 길입니다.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무엇보다도 자기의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느님, 주님이 모든 것인데 그분에게 모든 것을 바칠 수 없다면 결국 우리는 그분을 주님으로서 모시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. 내 생각이 아무리 중요해도, 내 판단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, 내 이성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, 내 뜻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내 이성 능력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의지 능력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판단 능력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선택 능력을 주신 분도 주님이십니다. 자기의 한낱 뜻과 주장에 갇혀 있다면 그 이성 능력과 선택 능력과 지성 능력과 그 모든 것 자체를 주신 주님을 결국은 경멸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분은 우리들의 모든 것입니다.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니다.
아멘.